영은문은 중국 명나라 사신을 맞이하는 모화관 앞에 세웠던 문이다. 한성부 서부 반송방, 모화환, 현재 지명으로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현저동에 있었다. 조선시대 내내 새 임금이 즉위하여 중국 사신이 조칙을 가지고 오면 임금이 친히 모화관까지 나오는 것이 상례였다. 1407년에 고려시대 때 개경의 사신 접견 장소였던 영빈관을 본따 서울 서대문 밖에 모화루를 세웠다가 1430년에 모화관으로 개칭, 그 앞에 홍살문을 세웠다. 1537년 김안로 등 삼정승이 정계를 올려 모화관 남쪽에 홍살문을 개축하여 청기와를 입히고 영조문이라는 액자를 걸었다. 1539년에 명나라 사신 설정총이 칙사가 올 때에는 조칙과 상서를 가지고 오는데 영조문이라 함은 마땅하지 않다라며 영은문이라 써서 걸도록 하여 이름이 바뀌었다. 1606년 양차에 걸친 왜란으로 불탄 영은문을 재건한 뒤 명나라 사신 주지번이 와서 액자를 다시 써서 걸었는데 해당 액자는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다. 1884년 갑오 경장의 실패로 일본 세력과 개화파들이 일시적으로 물러나고 개화파 김홍집 내각은 영은문을 청에 대한 4대 굴욕 외교의 상징으로 보아 1895년 2월에 철거하고 영은문 주초만 남겼다. 1896년 7월에 독립협회가 조직되었고 서재필은 자주독립의 상징인 독립문을 영은문 자리에 세울 것을 발의하였으며 독립문은 1896년 11월에 준공되어 1897년에 완공되었다. 서울 영은문 주초는 조선시대에 중국의 사신을 맞아들이던 모화관 앞에 있던 일각문의 주축돌로 화강암으로 만들어져 있다.
서울의 독립문과 영은문의 주축돌입니다. 자, 현재 이 사진을 보니 이상한 점이 보입니다. 독립문과 영은문 주축돌의 간격이 너무 가깝게 느껴집니다. 현재 사진은 길어야 10m 정도로 보이네요. 그럼 옛날 사진을 비교해보면 예전엔 한 50m는 좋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독립문과 영은문 주축돌 둘 중에 하나는 위치가 이동되었다는 것을 우린 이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870년도쯤에 공사로 인해 자리가 이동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린 조선왕조실록에 지금 예조의 공사를 보건대 모화관, 영조문의 제도가 매우 초라하니 중국 패루 모양을 본떠서 세 칸의 문이 잇달린 패루 하나를 짓고 또 에코를 걸자라는 말을 다시 떠올려보자. 1725년 봉사도 독립문을 세우기 전 영은문에서 청나라의 책봉사 아극돈을 영접하는 조선 국왕을 묘사한 그림이라고 한다. 아극돈은 조선의 사신으로 왔던 청나라 관리이다. 1709년에 진사로 출사하였는데 강희제에게 발탁되어 시강학사가 되었다. 아극돈은 조선에 네 차례 사신으로 왔다 갔는데 1차는 숙종의 안질 치료제를, 2차는 청나라 황태후의 부고를, 3차는 연잉군의 왕세제 책봉을, 4차는 경종 죽음에 대한 조문과 영조의 왕위 책봉을 위한 사행이었다. 오른쪽에 청나라 사신이 보이고 왼쪽에 조선의 왕이 보인다. 이 그림에서는 붉은 곤룡포를 입은 분이 조선의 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 곤룡포는 중국 수나라 이후 형제, 황태자, 친왕, 군왕, 고려왕, 왕태자, 조선왕, 왕세자, 한국 황제, 황태자, 친왕, 베트남 황제, 황태자, 류키국왕, 왕세자가 입던 일상복이다. 곤룡포에는 일반적으로 자수로 용문양의 원형보가 새겨졌고 옷을 입을 때에는 입상관을 착용했다.
다른 명칭으로 곤복, 곤해, 용포, 황포, 길복이라 불리었고 면복과 함께 부를 때는 곤면이라고 했다. 곤룡포는 왕이나 세자가 입던 일상복으로 소개하고 있다. 그렇기에 이 그림에서 왼쪽 붉은 곤룡포를 입은 분이 왕인지 세자인지 확실히 단정 지을 수 없는 것이다. 가운데 패루문이 보인다. 패방 또는 패루는 중국의 전통적 건축 양식의 하나로 문의 일종이다 라고 앞전에 소개했다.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으로 보면 중국 패루 모양을 본떠서 세 칸의 문이 잇달린 패루 하나를 짓는다고 했다. 그래서 이 그림으로 보면 모화관, 영은문이 맞는 것처럼 보인다. 영은문은 중국 명나라 사신을 맞이하는 모화관 앞에 세웠던 문이다. 그럼 좀 더 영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지요. 영은문의 달의 기둥이 4개인 것을 볼 수 있다. 그럼 들어오는 아치형 문이 3개가 된다. 여기서 영은문의 사진을 비교해보면 모양이 완전히 다른 것을 알 수 있다. 1606년 양차에 걸친 왜란으로 불탄 영은문을 재건했다는 말도 있다. 재건이나 복원을 했다면 이렇게 모양이 다르게 만들 수는 없는 것이다. 그리고 이 그림의 영은문의 기둥은 목조로 만들어진 것이다. 기둥이 두 개인 영은문은 돌로 만들어진 기둥을 사용하고 있다. 경기감 영도의 영은문과 모화관 모습이다. 그림의 회화적 기법 등으로 보아 18세기 후반의 작품으로 추정한다. 독립문, 영은문과 모화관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이 두 개의 돌로 된 기둥의 영은문은 한반도 고려의 패루인 것이다. 인천 차이나타운을 상징하는 패루이다. 푸에르타 데 알칼라는 스페인 마드리드 독립광장에 있는 기념문이다. 라오스 수도 1958년 프랑스 독립 따뚜사이 승리의 탑이다. 러시아 모스크바 개선문. 베트남 중부지역 후에의 옛 궁궐이다.
이 모두는 폐방, 폐로인 것이며 모두 중국에서 서양으로 문화가 전파된 것이라고 생각이 든다. 이 배경에 1725년 봉사도를 왜 분석했는가 하면 바로 대륙 중화인민공화국의 한 사이트 내용 때문이다. 이 사이트의 내용으로 이런 말이 나온다. 고대 한국은 명나라의 속국이었으며 명나라의 사절단이 도착할 때까지 한국의 국왕은 개인적으로 그를 맞이하였고 환영 장소인 영은문에서 사절단을 맞이했다. 한국의 왕이 죽을 때마다 새로운 왕은 명왕조의 황제에게 책봉을 받았고 명왕조의 멸망 후에도 청왕조의 속국이었으며 청일전쟁 이전까지도 500년 동안 계속 지속하였으며 고대 중국의 역사적인 사실이다. 청일전쟁이 끝난 후 일본은 조선 반도를 장악했고 일부 개화파들이 청에 대한 4대 굴욕으로 영은문 주초만 남기고 파괴했다. 그 후 그 자리에 독립문을 만들었으나 일본에 의해 식민화되어지고 진정한 독립은 없었다. 그리고 한국의 역사학자들은 다양한 역사를 만들어냈으며 5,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은 중국에 속한 나라라는 사실을 부인하고 있고 일본도 인정하는 바이다. 이 내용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것이 과연 진실일까요? 계속 봉사도를 분석해 보도록 하지요. 왼쪽에 붉은 곤룡포를 입은 조선왕이라는 분이 청나라 사신 쪽으로 머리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청나라 사신은 아직도 영은문으로 입궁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왕하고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지요. 아래쪽을 한번 보지요. 관료로 보이는 분들이 또 머리를 숙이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청나라 사신한테 인사를 한 것이 아니고 관료들한테 인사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청나라 사신한테 인사를 하지 않고 관료들한테 인사를 했을까요? 우리는 한 사이트의 내용으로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청나라를 건국한 만주족은 1636년까지 건주여진으로 불렸고 1626년 노이학작이 죽고 숭덕제가 후금을 계승하자 이듬해 정묘호란을 일으켜 형제지맹을 맺게 되었다. 화의가 이루어짐에도 사이가 나빠져 1636년 몽고를 합병하여 대청이라 선언한 후 조선 이명을 대신하여 만청과 책봉조공 관계를 맺는 것을 단호하게 거부하자 병자호란을 일으켜 대비한 조선은 만청과의 조공관계에 따른 사신왕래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1637년 만청과 조선은 정식으로 책봉조공 관계가 성립되어 중덕제가 철군하고 심양의 사은사를 파견한 것이 첫 번째 조공사행이었고 만청에서는 칙사를 파견하여 번국조선의 왕 인조를 책봉하였다.
이후 1882년까지 사행이 있었다. 조선 왕국이 만청으로 보내는 사절단은 연행사로 불렸으며 300명 정도가 갔고 만청에서는 25명 내지 6명 정도가 조선에 왔다. 오가는 숫자가 차이가 나는 것은 사행을 가면 해당 국가가 체류 인원 전체를 책임져야 했으므로 조선은 북경에 가면 가급적 오래 체류했으나 만청의 사신이 한양에 머문 것은 짧게는 2, 3일, 길게는 열흘 정도로 전체 일정은 한 달 정도였다. 처음에는 만청의 한문화에 익숙지 못하여 무슨 기록을 남길 수준이 아니었으나 나중에는 유관문화를 체득하여 시문을 주고받았다. 만청의 사행이 병계 압록강을 건너면 의주 용천, 성천, 정주, 안주, 평양, 개성을 지나면서 역관에 머물렀고 벽제관과 홍제원은 사절단이 한양에 들어오기 직전의 역관으로 이곳에서 의례를 확정한 후에 한양성에 입경하여 조칙을 발표하였다. 만청에서 칙사가 파견된다는 소식을 접하면 영접도감을 설치하여 원접사를 파견하고 칙사가 한양성에 입경하면 홍제원에 나가 맞이하고 의례를 행하며 칙사가 한양성을 떠나는 날까지 매일 연향이 베풀어지고 사행원에게 예단을 주며 떠나는 날은 국왕이 홍제원에 나가 행사를 치르고 인편을 보내 의주까지 노정 편의를 제공하였다. 1636년 병자호란을 패배한 조선이 점차적으로 힘이 쇠약해져 갔나 봅니다. 이 배경의 봉사도를 보면 조선과 청나라의 책봉조공 관계가 성립되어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 이 블로그의 내용의 조선 왕국이 만청으로 보내는 사절단은 연행사로 불렸으며 300명 정도가 갔고 만청에서는 25명 내지 6명 정도가 조선에 왔다. 오가는 숫자가 차이가 나는 것은 사행을 가면 해당 국가 체류 인원 전체를 책임져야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온다. 25명 내지 6명의 청나라 사람들을 빼면 모두 조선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다. 조선의 왕이라는 분이 인사를 한 것은 조선의 관료들로 청나라에 다녀온 것을 수고하였다고 인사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조선의 왕은 신하들한테 인사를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곤룡포를 입은 왕이 아니라 세자인 것이다. 고맙습니다.